오늘 만나보실 모델, 현대차가 차답게 잘 만든 차 싼타페인데요. 자, 지난번에 이 싼타페를 소개해드리면서 상당히 많은 칭찬을 했던 바 있습니다. 물론 뭐 소소하게 부족한 점들도 있었지만 어, 현재 상황이 기아 쏘렌토 또한 싼타페 외에는 대안이 없는 상황이에요. 뭐 수입차로 넘어간다면 가능은 하고 성능이 좋아지지만 공간적인 아쉬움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현재 중형급 에스유브이 가운데 싼타페와 쏘렌토 이 두 대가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는데, 지난번에 탔었던 쏘렌토 나름대로 만족감이 굉장히 높았거든요. 자, 오늘은 같은 powertrain을 사용하는 싼타페입니다. 과연 싼타페 하이브리드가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자동차 시장에서 가장 핫한 모델로 꼽힌 신형 싼타페인데요. 랜드로버 디펜더 또는 디스커버리와 닮았다는 얘기를 듣는 모델이죠. 전면부는 H 형상의 헤드램프에서 시작되는데요. 수평형 엘이디 램프를 활용해 한층 안정적이고 넓어 보이는 전면 디자인으로 완성했죠. 웰컴 라이트도 멋진 구성이고요. 이번 테스트카는 색상이 독특한데 무광의 느낌이 디자인과 잘 어울려서 고급스럽고 세련된 이미지를 보여줘서 좋습니다. 입체감을 살린 그릴도 좋죠? 이 무늬는 범퍼 하단에도 사용됩니다. 중간에 액티브 셔터도 보이는데 과거엔 고급차에 쓰이는 기술이었지만 지금은 이와 같이 대중차에서도 많이 활용되는 모습이죠. 범퍼 좌우를 잇는 모양도 H자 형상이죠. 한때는 마름모에 빠져있던 현대가 이제 H홀릭이 된 것 같습니다.
측면도 면과 선을 강조한 직선 중심의 디자인인데요. 그래도 사다리꼴 휠아치를 통해 심심하지 않게 꾸몄죠. 측면을 보면 확실히 이전 모델 대비 차체가 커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패널은 hidden 타입 어시스트 핸들이라 부르는데 루프에 올라설 때 손을 넣어 편의를 돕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키를 넣어서 열 수 있고요. 상단 roof rack도 좋은 구성인데 유무에 따라 정숙성에서 조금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레저를 즐기는 소비자분들이 선호하는 아이템이죠. 저희가 테스트했던 모델은 기본형에 가까운 모델이라 십팔 인치 휠을 끼우고 있었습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도 효율을 생각해서 십팔 인치를 썼었는데요. 그런데 이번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효율보다 멋이 더 중요한가 봅니다. 이십 인치 휠과 이백오십오 밀리미터급 타이어를 썼어요. 연비에서도 손해를 보며 순발력도 약간 떨어지는 아쉬움이 생깁니다. 승차감 저하는 물론 타이어 교체비도 비싸기 때문에 효율을 생각하시는 합리적인 소비자라면 십팔 인치를 사용하는 것이 좋죠. 이제 뒷모습인데요. 여전히 적응이 안 되는 디자인입니다. 도대체 누구의 작품일까요? 쉐보레 올란도, 쌍용 로디우스와 함께 뒤태가 안 이쁜 못난이 삼 인방으로 꼽힙니다. 테일게이트, H형 램프, 그리고 범퍼. 하나하나의 구성만 보면 무난한데 이들이 만나면서 시너지를 내버렸네요. 현대차는 활용성을 살리다 보니 이런 디자인이 나왔다고 하죠. 활용성을 한 번 더 고민했다면 어떤 디자인이 나왔을지 궁금해요. 실내 디자인과 구성은 현대의 경쟁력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간결하지만 오프로더의 느낌을 보여주는 스티어링 휠도 좋죠. 손에 잡히는 소재의 질감도 무난했습니다. 버튼들의 조작감도 나쁘지 않았고요. 컬럼 우측에는 변속 레버가 있는데 끝부분을 돌리는 타입으로 최근 현대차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디스플레이를 커브드 타입으로 연결시킨 것은 요즘 유행하는 것으로 다수의 브랜드들이 이 디자인을 사용하고 있죠. 다만 계기판이 너무 심플한데 원가 절감 때문에 이런 심플함을 추구한다고 해요. 각각의 모델의 개성을 표현하는 디자인을 써주면 좋겠습니다. 현대차 요즘 싸지 않거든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인터페이스가 간결하게 구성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성인식 기능도 있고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하죠. 하이브리드 모델 특성에 맞춰진 몇몇 메뉴들을 볼 수도 있고요. 좌측의 작은 원은 실내 지문인식 시스템인데 시동, 결제, 운전자의 인증이 필요한 환경에서 이용됩니다. 하단에는 공조장치 조절부가 있죠. 사용성은 무난합니다. 기아처럼 원가 절감형 멀티 패널을 쓰지 않아서 좋아요.
옵션이긴 한데 두 개의 스마트폰을 충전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러나 안드로이드 오토나 카플레이를 무선으로 쓰며 충전까지 하다 보면 스마트폰 발열이 심해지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 때는 유선 충전을 추천합니다. 브릿지형 구조 덕분에 하단에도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 핸드백이나 작은 소지품을 수납할 수 있죠. 그러나 차체가 쏠릴 때 가속 페달 쪽으로 소지품이 넘어오면 안전에 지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적정 크기의 제품만 수납하는 것이 좋습니다. 도어 트림도 잘 꾸몄죠? 소재도 신경을 써서 나름대로 고급화를 지향하는 에스유브이의 느낌을 살렸죠. 시트도 나름대로 신경 썼는데요. 무난한 쿠션감을 보여주는데 장거리 운행을 감안한다면 살짝 단단하게 구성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작동 범위도 무난했고 기능성도 충분했기 때문에 시트 자체에 대한 만족도는 충분히 높고요. 스티어링 휠과 시트 열선의 배치도 볼까요? 뒷좌석도 넉넉합니다. 공간은 싼타페의 최대 매력이죠. 키가 큰 성인도 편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 이 열을 접을 때 살짝 내려가도록 만들어 평평하게 폴드되는 것도 장점이고요. 싼타페는 소비자 취향에 맞춰 오 인승, 육 인승, 칠 인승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를 볼까요? 뒷좌석을 비롯해 공간 경쟁력만큼은 충분하죠. 에이다스 성능도 좋은 편입니다. 다만 일부 코너에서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에이치디에이를 쓰는 경우라도 스티어링 휠에서 손을 떼면 안 됩니다. 아직도 반자율 주행이라는 말을 쓰시는 분들은 없죠. 그건 영업사원들이 뭘 잘 모르는 소비자들에게 쓰던 마케팅 용어일 뿐입니다. 에이다스는 운전자 보조 기능일 뿐 반쪽짜리 자율주행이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일상에서 중요한 저속 환경부터 한번 달려보죠. 자, 가속 페달을 밟아서 부드럽게 달리는데, 음, 어, 시속 삼십 킬로미터 후반에 이르면서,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도 약간의 고주파음이 들려옵니다. 가속 페달을 떼면 소음이 사라지고요. 자, 다시 해볼까요? 자, 가속 페달 밟고, 아, 지금 또 들려요.
자, 엑셀 튀면 소리가 사라집니다. 다시 지금은 안 들리는데 엔, 지금 오십육에서 스피드미터 상으로 오십육, 오십칠 사이에서 다시 들리기 시작했거든요. 음, 싼타페 자체는 나름대로 방음에 신경을 쓴 편입니다. 그래서 에스유브이들이 이 공기를 받는 면적이 세단보다 좀 클 수밖에 없잖아요. 저희가 정숙성 시험을 했을 때도 세단 정도 수준의 정숙성, 지금 이 수치가 나가고 있을 텐데 그 정도를 보여주었는데, 뭐 내부가 조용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지금 고주파음이 들리는 영역이 매우 두드러집니다. 자, 엔진과 모터가 시너지를 내는 환경, 그리고 마일드하게 가속을 이어가는 환경에서 지금 고주파음이 들리고 있어요. 지금 이 고주파음이 처음 차를 타자마자 얼마 되지 않아서 좀 거슬리기 시작했습니다. 어, 요 부분은 현대차에서 잡을 필요가 있겠어요. 물론 상당수 소비자분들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내 차는 괜찮아, 내 차는 조용해 라고 하시겠지만 이거 누군가에게는 굉장한 스트레스가 됩니다. 그리고, 어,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어, 요즘 유행하는 말이죠. 부족함, 그것이 있다면 당연히 개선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밖에는 이 차가 움직이는 환경 나름대로 괜찮은 편입니다. 자, 다시 속도를 줄여볼까요? 자, 초기에 모터가 쓱 밀어주고, 그리고 엔진이 개입할 때 가끔씩 엔진 시동이 걸릴 때 약간 진동이 살짝 아쉽다고 느끼는 경우가 있지만 대부분의 환경에서는 뭐 별 문제 없는, 네, 불쾌감 없는 능력을 보여줘서 좋습니다. 자, 그리고 속도를 올려가는 부분도 음, 좋은 편이고요. 변속기는 육 단을 사용하죠. 기어비 자체가 살짝 긴 느낌이 있긴 한데 뭐 그 때문인지 잦은 변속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좋네요. 자, powertrain은 일 점 육 리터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한 이 엔진인데 터보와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최고 출력을 백팔십 마력까지 냈을 수 있습니다. 음, 도요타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리터 하이브리드를 쓰죠. 자연흡기를 쓰는 만큼 이 마력 자체가 제한적인데 현재는 더 낮은 배기량으로도 높은 효율을 내는 네, 일 점 육 터보 엔진의 그 소위 말하는 터보빨을 제대로 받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최대 토크는 이십칠 킬로그램 포스미터고요. 뭐 이 역시도 무난한 힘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전기 모터가 힘을 더해줍니다. 자, 모터 출력도 뭐 소소하게지만 좀 올랐잖아요. 그래서 최고 시스템 총출력이 이백삼십오 마력에 달하는데, 자, 그럼 우리 이 싼타페 하이브리드 이백삼십오 마력에 맞는 성능을 내고 있는지 한번 달려볼까요?
자, 뭐 이 국내 도로 여건상 속도를 낼 만한 환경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죠. 자, 그 다음 지금부터 약간 저항감이 생겼습니다. 제가 저항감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속도 제한, 네, 속도 제한이 걸리기 이전부터 살짝 이 엔진의 개입이 이루어지는데, 어, 지금 같은 경우는 속도가 거의 고정돼 있죠. 네, 실제 최고 속도 기준으로는 아, 백구십 킬로미터, 시속 백구십 킬로미터 정도의 에, 최고 속도를 갖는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예전과 달라진 점이 있다면 이 고속주행 안정감이 좋아졌습니다. 항상 이제 이 얘기가 나올 때마다 좀 미안한 느낌이 있어요, 팰리세이드에게. 어, 팰리세이드는 사실 똑바로 가기 힘든 차였잖아요. 계속 스티어링 보정을 합니다. 자, 세단 중에도 좀 값비싼 세단 중에 아, 그런 모델이 있습니다. 반면 싼타페는 나름대로 직진성을 어느 정도 확보한 모델이에요. 그래서 뭐 해외에서 이제 수입된, 어, 세팅이 좀 잘 돼 있는 그 차 비교를 한다면 스티어링 쪽, 예, 중앙에 있는 여기서 조금은 미흡한 점이 있지만 그래도 이 대중 브랜드의 대중적인 성격이 강한 이 중형 에스유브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어, 이 정도면 뭐 저도 뭐 특별히 네, 아쉬움을 표하고 싶지 않습니다. 현대차 중에서는 이 정도면은 그래도 중상, 아마 이 정도면 거의 뭐 최상급이라고 볼 수도 있을 텐데 그런 직진 안전성이니까요. 어, 그리고 안정감이 좋은 편이고 지금도 이 고속주로이긴 한데 요철이 약간 있는 구간입니다. 여기서 차가 세팅이 좀 잘못되면 조금 불안한 그런 느낌을 만드는데, 네, 지금 싼타페 서스펜션의 탄력성을 어느 정도 좋게 가져갔네요. 다만 이제 이전에 이제 판매됐었던 어, 디엠을 비롯해서, 어, 그 차들과 비교를 하면 이 서스펜션 자체를 많이 좀 부드럽게 풀어서, 어, 승차감 쪽으로 좀 기울어진 그런 셋업이긴 합니다. 핸들링에서 약간 손해를 보고, 뭐 사실 좀 많이 봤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손해를 봤지만 국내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이런 좀 물렁한 그런 승차감을 보여주는 것이 싼타페다. 다만 그 물렁함을 추구하면서 차의 주행 안전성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싼타페는 그런 부류가 아니라는 점이 정말 다행이고요. 자, 승차감을 보겠습니다. 지금은 상하 움직임이 어느 정도 나오는 환경이에요. 근데, 어, 여기서도 나름대로 부드러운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이제 연속된 요철로에 들어갈 텐데, 자, 프론트 서스펜션의 움직임은 좋게 느껴집니다. 다만 이제 리어 쪽이 살짝, 네, 살짝 좀 아쉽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승차감이 크게 떨어진다고 얘기하기는 어렵겠네요. 어, 적어도 이제 하위 모델, 현대기아차의 하위 모델과 비교를 하면 적어도 중상급 모델로서의 가치는 보여줍니다. 자, 그리고 지금처럼 과속 방지 턱을 넘을 때, 지난번 쏘렌토 하이브리드에서도 느꼈는데 처음 턱을 넘을 때보다 리어가 떨어질 때, 이때 뭔가 이렇게 싹 내려주는 그런 저항감이 있습니다. 현대차에서는 이것을 이제 E라인이라고 부르는데, 뭐 지금은 이제 예전 대비 어, 조금 더 버전이 진화를 했죠. 확실히 느낄 수 있겠습니다. 예전에는 도대체 뭘 말하는지 이해를 하기 힘들었는데 지금은 그 효과, 네, 뭔가 이렇게 싹 눌러주는 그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좋네요. 인위적이긴 해요. 하지만 어, 여기서 좀 더 이제 튜닝이 잘 된다면 인위적인 느낌마저 없앨 수 있겠지만, 어, 현재로서 이 수평을 잡아주는 그 능력에 대해서는 칭찬을 아끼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 요철 구간에서도 조금 이 진동이 강하게 들어오는, 퉁퉁퉁퉁 하고 들어오는 구간인데, 어, 초기에 이제 조금 쇼크가 느껴지는 것은 타이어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이십 인치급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죠. 쏘렌토 하이브리드에는 십팔 인치급을 사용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칭찬을 했었죠. 이건 분명히 차를 잘하는 사람이 세팅을 한 것이다. 반면 지금 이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이 차의 컨셉과는 맞지 않는 이십 인치 휠을 끼우고 있습니다. 현대차 소비자들은 이게 눈으로 볼 때 좋은 것들만 선호하나요? 그건 아닐 텐데. 네, 조금 더 안정적인 승차감, 그리고 이상적인 셋업을 위한다면 당연히 십팔 인치가 낫습니다. 어, 그리고 특히나 아이를 위해서 뭐 넉-, 넉넉한 공간을 갖춘, 어, 그래서 국산 중형 에스유브이를 샀다. 그런데 이십 인치 휠을 달았다. 그런 거짓말쟁이. 자, 우리 가족을 생각한다면 일단 휠 사이즈부터, 어, 튜닝을 해보자고요. 자, 이번에는 이 차의 컨셉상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지만, 네, 그래도 핸들링 성능을 한번 보죠. 자, 가속 성능이 대단히 좋은 편이에요. 자, 여기 잠시 가속 성능 볼까요? 오, 그래도 기대했던 숫자보다, 어, 훨씬 좋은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가속감도 무난하고, 다만 이제 가속 페달을 밟았다가 이렇게 스로틀을 놨을 때, 가속 페달을 놨을 때, 그때 이제 이 엔진의 마운트가 살짝 좀 아무래도 이제 진동을 좀 잡기 위함이었을까요? 뭐 여러 가지 있-, 이유가 있을 텐데, 살짝 조금은 너무 유하게, 조금 세게 표현하면 좀 덜렁거리는 느낌이 있는데, 오, 이것이 이제 이 차만의 문제는 아니고 대중 브랜드, 조금 이제 소위 말하면 저렴한 차에서 약간 이런 느낌이 날 때가 있는데, 싼타페 정도에서는 조금 더 이 엔진, 이 powertrain의 움직임을 조금 더 견고하게 잡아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lift-off. 어, 언더 쪽으로 지금 끌려가는 그 성향이 조금 강했거든요. 어, 근데 운전자가 이 컨트롤하면서 리어 휠이 뭐 확 빠지거나, 네, 그런 아쉬움을 보이진 않네요. 음, 나름대로 부드러움을 추구했지만 균형을 어느 정도 잡은, 자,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모델답게, 어, 그래도 부드러움을, 이건 뭐 당연히 한국 사양이 분명히 제일 부드럽게 설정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중이 이렇게 앞쪽으로 훅 하고 무너지더라도, 어, 리어 쪽의 지지감이 크게 엇나가진 않네요. 지난번에 이제 저희가 탔었던 이제 십팔 인치 휠 모델 같은 경우는 이 타이어 쪽에 리어 쪽 지지감이 좀 부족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타이어 성능 자체도 좋은 편입니다. 어, 그래서 이 리어 쪽의 지지감이 충분하다 보니까 불안감을 느끼지 않는다는 점이 좋네요. 지금은 금호의 에이치피 칠십일이죠. 어, 뭐 나름대로 이제 금호의 에스유브이 라인업에 있는 타이어 중에서는 최상급 사계절 타이어를 쓰고 있는데, 그 지난번 사용했던 넥센의 로디안 지티엑스에 비해서는 확실히 월등한 성능을 보여주네요. 저희가 애프터마켓용 타이어, 알이 타이어로 테스트했을 때도 현재 이 제품이 국산 타이어 중에서 가장 좋은 성능을 냈던 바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동 성능을 볼까요? 어, 다른 것보다 마음에 들었던 것은 뭐 제동 거리도 무난했지만 최단과 최장 간의 편차가 크지 않았습니다. 아, 다만 이제 첫 테스트 이후에, 어, 테스트가 계속 반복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밀리는 현상이 나타나긴 하지만, 그래도 뭐 차량 컨셉으로 놓고 봤을 때 이것 자체가 아쉽진 않았고, 음, 이 정도라면 뭐 사실상 신뢰할 만한 시스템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네요. 자, 짧게 이제 달리면서 마무리를 해볼까요? 음, 리어 쪽이 약간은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서 타이어도 약간 온도가 상승했겠지만 리어 쪽이 살짝 무너지는 느낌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자세 제어 장치가 약간 잡아주긴 했지만, 어, 다시 한번 볼까요? 리어 쪽이 좀 빠지긴 하지만 이 정도라면 운전자가 대처할 시간 그리고 여유 뭐 충분한 만큼, 어, 이것 자체 이 정도에서 뭐 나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겠습니다. 근데 뭐 뛰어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 정도면 그래도 한 중, 중, 이제 국산차로서는 한 중 정도는 된다고 얘기 드리고 싶네요.
자, 이번에는 기본 이에스씨 작동 그리고 안전성을 보겠습니다. 예전에 저희가 탔었던 모델 대비 이제 프론트 타이어, 이제 전체적인 타이어의 성능이 좋아지다 보니까 좀 더 강하게 잡죠. 그러면서 롤 값이 더 많아졌습니다. 음, 이거는 이제 이 차의 한계인 것 같은데 순간적으로 좀 놀라는 구간도 있거든요. 그리고 자, 가볍게 이렇게 슬라롬을 해보면 이에스씨가 지금 잡히는 양이 상당히 좀 많은 편이고, 그리고 body roll도 사실은 많습니다. 뭐 설마 이 차를 타면서 뭐 승차감이 뭐 단단하다, 그건 타이어 그리고 이제 공기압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이지, 이제 움직이는 거 아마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롤이 많은 차가 단단, <laughs> 단단할래야 단단할 수가 없다는 점. 그래서 이 차의 특징 자체가 국내 시장에 맞춰서 뭐 롤의 허용 범위라든지 좀 이런 전반적으로 좀 출렁거리는 그런 성향은 있지만, 네, 이 성향에 맞춰서 좀 네, 한국용으로 튜닝이 됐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를 탈 때 지금 같은 경우도 그냥 가만히 가잖아요. 그러면 퉁퉁퉁퉁 하는 게 하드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있는데, 어, 이 전반적인 섀시가 물렁한 것과 일시적으로 타이어, 이 고인치 타이어를 쓰면 이렇게 툭툭툭툭 치거든요. 그로 인한 것 정도는 구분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가 지난번에 이제 쏘렌토 싼타페를 칭찬하고 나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너무 빨아주는 거 아닌가. 어, 이제 소위 이제 언론사에서 이 칭찬을 과하게 하는 걸 이제 빨아준다고 표현을 해요. 요즘에는 일반 소비자분들도 많이 아시는 표현이 됐는데, 자, 이만큼의 공간을 제공하는 에스유브이들은 사실 흔치 않습니다. 차가 지금 굉장히 커졌고 그로 인해서 정말 넉넉한 공간을 갖게 됐잖아요. 그리고 powertrain도 나름대로 다양한 편입니다. 자, 무엇보다 공간에 대한 이점, 그리고 가격대를 놓고 봤을 때, 특히 가격대 선택을 잘하면 사천만 원 초반에 좋은 차를 선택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런다고 놓고 봤을 때 이에 대한 대안으로 나올 만한 솔루션이 없습니다. 자, 수입차로 가서 가령 라브포로 간다면 어, 주행 성능은 사실 비교 대상이 아니에요. 뭐 마치 지금 싼타페가 제네시스 쿠페라면 그 라브포는 한 포르쉐 한 카이맨 정도는 될 겁니다. 매우 성능이 좋은 편이에요. 그러나 라브포로 가면 이만한 공간이 나오지 않거든요. 자, 그래서 직접 경쟁으로 놓기는 어렵습니다. 가격대만 뭐 싼타페의 최상급 풀옵션으로 갔을 때 비슷할 뿐이고, 자, 그렇다면 뭐 지금 큐엠식스와 비교하기도 그렇고, 그리고 좀 뭐 지엠 같은 경우는 모델이 없고, 뭐 향후에 뭐 여러 모델이 나오겠죠. 그렇게 된다면 다시금 경쟁 구도 안으로 들어가면서, 어, 쏘렌토나 싼타페의 위, 위치 이런 것들 위상이 좀 바뀔 수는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두 대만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 가격대 사천만 원 초반에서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충분히 추천할 만한 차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이런 고민이 생기실 거예요. 그럼 powertrain을 어떻게 하느냐? 저희는 굳이 이 하이브리드보다는 뭐 차량 출고 시기도 좀 더 빠를 것이고 일반적인 가솔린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차량의 가격차로 놓고 본다 해도 뭐 충분히 가솔린 모델의 이점이 있고, 출고 시기는 뭐 늦은 것도 아쉬움이겠지만 그 시간 안에 내가 신차를 조금 더 빨리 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가격 차이를 네, 그 연료비로 돌려서 사용하는 것도 나름대로 효율성이 있는 만큼, 물론 이 차 한번 사가지고 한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타겠다면 하이브리드가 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용하는 뭐 연 뭐 한 만에서 한 이만 정도를 타시는 소비자분들이라면 가솔린 모델의 예, 가격을 통해서 더 많은 것을 누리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 만난 싼타페 하이브리드. 어, 이번 싼타페는 그래도 무난하게 잘 나왔는데요. 물론 조립 품질을 비롯해서 소소한 그런 품질 이슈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점은 아쉽긴 합니다. 근데 뭐 저희가 타고 있는 환경에서 나오지 않는 점을 그냥 이렇게 인터넷 서치만 해서 지적하는 것 역시도 사실 올바른 미디어로서의 방향은 아니기 때문에 그 점까지를 얘기해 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래서 항상 얘기 드리는 것이 있죠. 신차는 나오면 최소 육 개월, 아, 장기적으로는 일 년 뒤에 구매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연구소도 예상하지 못한 그런 짜잘한 것들이 소비자들에 의해서, 어, 검출이 되고 그것들을 다시 보완하니까요. 자, 근데 어쨌든 만듦새 자체로 놓고 봤을 때 충분히, 어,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싼타페, 그리고 싼타페 하이브리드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은 무난한 성능, 무난한 승차감, 넉넉한 공간이 자랑인 현대 싼타페 하이브리드를 만나봤습니다.
저는 가솔린을 추천합니다. 아, 그리고 쏘렌토랑 싼타페 두 개를 놓고 어느 것이 완성도가 높으냐? 네. 두 모델 간에 제가 굳이 꼽기는 그렇고 그냥 전 기아?